네, 지난 1부에서는 이순신 장군님도 머물렀던 천혜의 땅, 고하도와 국가유산에 대한 이야기를 나눠봤는데요. 자, 고하도에 국내 최장 해상 케이블이 있을 정도로 이렇게 목포가 발전할 수 있었던 이유, 1890년대 후반에 이 목포가 개항되면서라고요?
맞습니다. 우선 개항에 대해서 의미를 조금 제가 말씀드리면 개항, 항구를 열었다라는 의미잖아요.
그렇죠. 예.
근데 이미 목포는 개항을 했었어요.
목포는 항구다 있잖아요.
<laughs> 그렇죠, 그렇죠.
<laughs> 그렇네요.
그것처럼 개항에 대한 용어가 이제 뭐 항구를 열었다는 의미인데 이제 목포는 1897년에 이미 여기를 지키려고 수군기지가 설치가 되어 있었어요. 나루터도 있어가지고 나룻배들이 막 왔다 갔다 했거든요. 이미 개항을 했다는 거죠. 그렇다 보니까 이 개항의 의미를 여기 목포는 조금 다르게 해석을 합니다. 근대화 개념에서 좀 바라봐야 되거든요.
아, 근대화 개념에서.
네, 그 어떠한 개념이냐면 국제사회로서의 이제 편입을 했다는 그런 의미에서 이제 개항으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근데 당시에 여러 도시들이 자의로 또 타의로 바쁘게 개발이 되던 때였잖아요. 맞아요. 그렇다면 여기 목포는 몇 번째로 근대적 개항을 이룬 곳이라고 보면 될까요?
이른바 강화도 조약에 의해 가지고 부산, 원산, 인천 이 일단은 개항을 했습니다. 이것이 약간 강제적인 개항이었어요.
네.
여기 목포 같은 경우에는 이제 네 번째 개항이었는데 앞에 말씀드렸던 부산, 원산, 인천, 정확하게 말하면 제물포죠.
네. 네.
와는 약간 다른 점이 있었습니다. 바로 조선이 자주적으로 우리가 개항한다.
아.
자주적으로 개항을 했다. 이 점이죠.
네. 근데 또 당시에는 외압이 굉장히 크기 때문에 대부분의 항구들이 강제로 불평등 개항을 했다고 하는데 목포는 어떻게 자주적으로 근대적 개항을 이룰 수가 있었던 걸까요?
그 기록이 정확하게 나와 있습니다.
예.
그 우리 당시 우리 정부가 이제 필요에 의해서 개항을 했는데 실제 조선왕조실록에도 이렇게 실제 기록이 나와 있어요.
네.
전라도의 목포와 평안도의 증남포를 통상항구로 만드는 문제에 대해서라는 그 기사를 보면은요. 금년 10월 1일을 날짜로 택해서 개항을 할 것이며 일체 준비해야 할 일, 관세 등 여러 가지 실무 문제 모든 거를 다 정리 처리할 것이다 라고 했는데 이거를 우리가 스스로 주도했다는 증거가 뭐냐면은 일본 측 기록을 보시면 돼요.
네.
주한 일본 공사관 기록에 이런 말이 있습니다. 한국이 일본 측의 요구를 들어주지 않고 자기 맘대로 개항 날짜를 정해서 자기들이 개항했다 라는 거는 일본의 말을 듣지 않고 우리가 스스로 자주적으로 개항했다.
아, 오.
이 말이죠.
자, 역사 이야기를 하면서 당시 시대적 상황을 또 안 들여다볼 수가 없잖아요. 그 당시 개항된 도시들이 대부분 일본의 식민지 수탈의 창구가 되었던 네, 그런 뼈아픈 역사가 남아 있는데 고종 황제가 목포를 스스로 개항했던 어떤 특별한 이유가 있었을까요?
네. 당시 시대상을 우리가 좀 살펴봐야 되겠습니다. 뭐 우리가 주변이 다 열강들이었잖아요, 당시요.
네.
그래가지고 우리 정부도 일단 첫 번째 근대화, 두 번째 국방력 강화라는 목표를 둬요.
근데 이런 그 근대화 국방력 강화를 추진하기 위해서 가장 중요한 게 뭘까요?
마음의 문을 여는 거.
마음의 문을 여는 것 너무 괜찮다. 돈이죠, 돈.
아, 돈이지, 돈이지.
돈이 제일 중요하죠.
예, 그렇죠.
개항장을 하게 되면 당연히 이쪽으로 그 외국의 문물이 들어오고 또 나가기도 하니까 관세가 발생을 하겠죠. 이 관세 수입을 통해 가지고 예산을 확보하자라는 의도가 있었던 것이죠.
네. 아, 그러면은 그런 이유로 작은 항구를 이렇게 개방을 하게 된 건데 사실 바닷길이 그러면 세계로 쭉 뻗어나게 되는 그런 계기가 된 거잖아요. 새로운 문화가 막 쏟아졌을 것 같고 근대 문화도 엄청 들어왔을 것 같아요.
요게 이제 대표적인 이제 근대 건축물을 좀 말씀드리면 산정동 성당이라는 게 목포에 있어요. 그게 이제 제일 큰 사례라고 볼 수 있는데 그 당시 때 이제 선교사분들이 많이 이렇게 이쪽으로 왔거든요.
네.
그 선교사분들이 오면서 기독교를 전라도에 가장 많이 먼저 전파를 했대요. 그리고 이때부터 이제 건설 기술이 일이 벌어지깁니다.
네. 오.
공업 중심의 이제 도시가 형성되다 보니까 이제 철, 유리, 아까 말씀드렸던 콘크리트 이런 것들이 막 들어오면서 새로운 재료를 활용한 건설 기술이 이때부터 시작이 된 거죠.
와.
근데 이제 문화만 전파된 거는 안타깝지만 아니었어요. 이 목포가 이제 항구다 보니까 이제 그 물류와 이제 그 사람들의 이동이 많았지 않습니까? 당시가 일제 강점기가 이제 막 시작이 되던 시기였기 때문에 수탈도 많았다는 말이거든요. 그 안타깝지만 지금도 목포 곳곳에서는 수탈의 흔적이 남아 있습니다.
네.
그 대표적인 것이 바로 개항 문화 거리입니다.
네. 문화의 거리.
문화거리.
아, 근데 문화의 거리라고 하면 뭔가 문화적이고 예술적이고 뭔가 그런 감성적인 것들이 떠오르게 되는데
네.
그렇죠.
수탈의 상징이 곳곳에 남아있다고 하니까 저희가 여기까지 온 이상 안 가볼 수가 없겠네요. 한번 지금 바로 떠나볼까요?
가시죠.
네,
가시죠.
네.
가시죠.
이쪽으로. 사장님, 제가 길 닦아놨습니다. 길 닦아놨습니다.
아, 저희가 개항 문화의 거리에 도착을 했습니다.
했습니다.
아, 네.
했습니다.
근데 정말 곳곳에 이 건물들이 일본 느낌이 많이 나네요.
그렇죠.
네. 이걸 다 적산가옥이라고 부르는 거죠?
빙고! 야, 우리가 시즌 1에서도 적산가옥 다뤘잖아요.
네, 배웠었죠.
사장님 혹시 기억나십니까? 적산가옥은 무슨 뜻일까요?
적이 남기고 간 건물.
으아.
역시 건설다방 사장님 자격이 있으십니다. 그런데 이제 일본이 한국을 떠나면서 이 적산가옥을 다 남기고 떠나갔지 않습니까?
네. 네.
그럼 이제 일단은 주인이 없어졌어요. 그런 다음에 그때 집주인은 누가 됐을까요?
뭐 일본이 다 가져가서 이미 네, 건물을 지었을 테니까 땅을 주인이 없었겠네요?
아, 일단은 잠깐 주인이 없던 짧은 시기를 거쳤다가 국가가 주인이 됩니다. 집이 필요했던 우리나라 사람들에게 이 집들을 나눠주게 된 거죠. 그 집의 소유권도 바뀌고 이 동네 자체가 바뀌게 된 거죠.
그렇군요.
네.
근데 곳곳에 이렇게 다른 양식의 건물들이 생겨났으면 건설사적으로도 특별한 의미를 가졌을 것 같거든요. 어때요?
맞아요. 이 적산가옥은 일본식 이제 가옥에다가 서양식 가옥에 대한 기능을 배치를 한 거거든요. 그렇다 보니까 이제 경사 지붕이나 목구조나 아니면 복도식 이런 것들이 좀 이제 특징이라고 할 수가 있어요.
네.
한국에서는 이제 전혀 없던 그런 문화거든요.
그렇죠.
근데 특별히 이 동네에 이렇게 적산가옥이 많은 이유가 있나요?
여기가 원래 이렇게 큰 동네가 아니었어요. 그 1897년 개항 이후에 급성장을 했는데 그 이전만 하더라도 한 600명 정도 살고 있었던 조그만 마을이었거든요.
오.
그리고 또 바로 이 앞에 이제 목포항이 있거든요. 여기서 천천히 걸어도 10분.
아.
제가 걸으면 빨리 걸으면 한 5분이면 가요. <laughs> 항구가 가깝다 보니까 여기가 급속도로 발전하게 된 거죠.
네. 아, 그리고 이 옆에 있는 이 건물도 심상치 않아 보이거든요.
맞습니다. 지금 보시면 목포 근대 역사관 2관이라고 돼 있지만 여기가 동양척식 주식회사 목포 지점 건물이었어요.
아.
일제가 영국의 동인도 회사를 따라해가지고 식민지를 착취하기 위해서 만든 그런 우리 입장에서 봤을 때 굉장히 나쁜 곳이에요.
네.
당시 이제 서울에 본사가 있었고 전국적으로 이제 9개의 지점을 뒀었는데 현재 건물이 남아있는 거는 부산, 대전 그리고 목포 이렇게 세 군데가 남아있죠.
남아있는 건물 중에 이제 제일 규모가 크다고 해요, 여기가. 그래서 괜히 큰 게 아닙니다. 당시에 관리 규모가 되게 컸대요. 농장을 17곳을 관리를 했어요.
아유.
그것 따라서 이제 걷어들이는 소작료도 어마어마했던 거죠.
우와.
아, 이 회사 같은 경우에는 그 당시 때 은행이나 이제 학교를 설계를 많이 했던 이제 나카무라 요시에이라는 설계자가 설계를 했거든요. 요걸 좀 설명을 드리면 이 건물은 수평선, 그리고 대칭적 입면, 그리고 석재, 공간의 반복 이런 것들이 이제 후기 르네상스의 양식이에요.
네.
예.
아.
그래서 이 양식을 장방형 평면에 2층 석조 건물로 지은 겁니다. 특이한 점은 요 밑에 하단부 보시면은 기단이거든요.
네.
기단부와 이 현관부에 다듬은 돌이에요. 이게 다 다듬은 돌이거든요.
아, 이게요?
네.
아.
아.
창호도 한번 보시면 수직 창호죠.
아, 그렇네요, 이렇게요.
그죠?
그러네요.
외부를 많이 장식한 건물이라고 좀 이제 알고 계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또 건물 벽면을 보시면은 일본 잔재가 좀 남아 있어요.
네. 아.
일본을 표현하는 이제 태양 문양 있죠. 그리고 벚꽃 문양까지 이제 건물
있어요.
그렇죠.
내외로 이제 좀 이제 표현이 돼 있다고 하네요.
예.
그러니까요. 그러니까 이 건물 자체의 존재의 목적과 또 기능이 수탈의 의미가 있기 때문에 정말 슬픈 건물이어서 저희가 잊지 않기 위해서 보존을 잘 해야 될 것 같다는 생각이 듭니다.
네, 맞아요.
맞습니다.
아, 여기 써있네요. 여기가 오거리 문화센터.
오거리 문화센터.
네. 외경이 <laughs> 되게 특이한데요?
맞아요.
네. 궁금해 죽겠어요.
<laughs>
<laughs> 너무 처음 보는 또 양식이기도 하고 설명 좀 해주세요.
<laughs> 네. 이 건물은 이제 1930년대까지 이제 일본 사찰로 쓰던 법당이에요.
아.
지붕부터 좀 설명을 드리면 눈이 쌓이는 걸 좀 방지하기 위해서 저 기와가 일본식 암기와인데 75도 경사를 가지고 있어요.
네.
네.
아, 그래서 눈이 내려오게, 쌓이지 않게.
네, 맞아요. 예, 예. 그렇게 암기와로 팔짝지붕 형태를 가지고 있고요. 대부분 일본 법당들이 목조 주택이거든요. 유달산에 이제 정회원이라는 데가 있어요. 거기 이제 법당인데 거기는 이제 목조로 지어졌어요.
네.
근데 여긴 지금 보시면 알겠지만 석재죠.
그렇죠.
네, 아래는 석재.
석재로 진 사유가 추측이 난무해요, 지금.
오.
예. 첫 번째는 선교사분들께서 이제 많이 들어왔다고 했잖아요.
네.
그 선교사분들이 들어오면서 이 석재를 유행시켰다. 두 번째 이유는 일본인들이 요걸 질 때 포교 활동을 많이 해야 되니까 좀 멋있게 독특하게 졌다.
아하.
아, 그러면 성공이네요.
예.
예.
근데 마지막으로 이제 제가 이제 좀 추측한 거거든요.
오, 박사님, 예.
저는 이제 그 당시 때 제관 양식이라는 게 되게 유행을 했대요.
네.
그래서 제관 양식이 이제 조금 쉽게 설명을 드리면 서양식 양식, 그 콘크리트 건물 있잖아요.
제관 양식?
그렇죠.
거기다가 일본식 기와를 얹어 놓은 거예요.
아.
가마쿠라 시대 넘어가서 이제 유행해서 이제 일본 전통 가옥에 이제 쓰여진 양식들이거든요. 요게 이제 장식은 최소화하고 요즘 유행입니다. 미니멀리즘.
아, 미니멀리즘.
예, 구조와 실용성을 둘 다 잡은 양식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근데 참 형태뿐만 아니라 이 건물의 커리어, 이력서를 보면 이력서가 굉장히 독특해요.
네. <laughs> 그래요?
방금 그 법당이라고 말씀하시잖아요.
예, 예.
근데 1957년부터 2007년도까지는 목포 중앙교회였어요. <laughs> 교회.
교회요?
예. 현재로는 이제 오거리 문화센터로 활용이 되고 있습니다.
예.
뭐 전시도 하고 이제 문화시설로도 활용이 되고 있는데, 참 지나와서 돌이켜 보면 이제 그 목포 같은 경우에는 오래된 시설물들을 시에서 철거하기보다는 약간 재활용을 해가지고 업그레이드를 시킨 그런 재창조하는 거 괜찮은 것 같아요.
예, 예.
예,
너무 좋은 것 같아요.
그렇죠.
그러니까 목포는 지역의 특색을 나타낼 수 있는 그런 문화 조성 공간으로 만든다는 게 참 멋진 것 같습니다.
맞습니다.
맞습니다.
자, 목포라는 도시가 예술 문화에 참 남다른 것 같아요. 예.
목포는 참 예술의 도시가 맞아요.
예.
목포가 개항이 되면서 어쨌든 간에 이제 외국 문물이 많이 들어오지 않습니까? 그래가지고 예술 분야도 빠르게 발전을 했어요. 전월일기 초창기 대본을 쓰셨던 작가님이 계세요. 이제 차범석 작가님도 이제 목포 출신이고, 또 이제 일제강점기 때 조선의 이제 하층민들을 주제로 하는 이제 소설을 많이 발표하신 최초의 여류 소설가시죠.
어.
박화선 소설가 역시 목포 출신이었습니다. 목포는 정말 예술의 도시가 맞습니다.
네.
이 목포 오거리에는 이제 예술인만 유명한 게 아니에요.
오.
사장님하고 부사장님하고 관련된
저희요?
미남미녀?
미남미녀?
<laughs> 정답! 네.
정답! <laughs>
<laughs>
정답! 네.
아닌 것 같은데.
그게 아니고 저희 건설다방이잖아요.
네, 뭐예요? 네네.
다방!
다방.
아, 다방.
예, 다방이 굉장히 유명합니다. 거기에서 이제 예술인들이 3, 3, 5, 5 모여가지고 문화 교류도 하고 이렇게 아지트처럼 그렇게 생활을 했다고 하네.
화랑도 부족하고 미술관도 부족하고 전시 공간도 부족하고 또 공연장도 부족하다 보니까 그러면 사람들이 많이 모이는 다방을 한번 활용해 보자 라고 다방에 사람들이 오니까 그림도 전시를 하고 사람들이 많이 오니까 거기서 공연도 하고 그러다 보니까 일석이조의 효과를 누릴 수가 있었던 거죠.
아. 오. 그렇군요. 그럼 화가 외에도 또 어떤 예술가들이 있었을까요?
아, 이분들 얘기를 하자고 하니까 벌써 눈물이 글썽글썽한데 혹시 김우진 극작가, 버나드 쇼를 사랑한 극작가 아십니까?
왜요? 성함만 들어서는 제가 잘 모르겠는데.
이 김우진 씨는 우리나라 최초의 이제 희곡 작가로 알려져 있습니다. 김우진 선생도 유명하지만
조수미, 조수미.
조수미 선생님보다 <laughs> 훨씬 앞서 나가신 우리나라 최초의 소프라노 윤심덕 선생과의 러브 스토리도 또 유명해요.
네. 어머, 러브스토리 또 좋아하잖아요. 네.
근데 이 러브 스토리가 약간 비극이에요.
네.
자유인으로 살고자 하는 김우진 선생과 아버지와 약간 충돌이 있었거든요.
부딪히셨구나.
그래가지고 아버지, 됐습니다.
네.
저는 일본에 건너가서 신문물을 공부하겠습니다.
오. 오.
라고 하면서 1920년도에 일본에 건너가서 와세다 대학에 입학을 하시는데 문제는 그때 이제 그 처자식이 있는 상태였어요. 건너가셨는데 6년 후에 김우진 선생님께서 생을 마감하셨다라는 비보가 들립니다.
네. 네. 어머. 왜요? 왜요? 무슨 이유로요?
김우진 선생님께서 일단 처자식이 있는 상태에서 일본에 가셨잖아요.
네.
거기서 운명적인 사랑을 만나요.
아.
바로 윤심덕 소프라노. 이룰 수 없는 사랑을 비통해하면서 김우진 선생님과 윤심덕 선생은 둘이서 같이 현해탄에 몸을 던졌다라는 게 당시 보도 내용이었어요. 이 윤심덕 선생님께서 마지막으로 남긴 노래가 바로 그 영화의 제목이기도 한 사의찬미예요.
네. 아.
드라마부터 영화, 뮤지컬까지 이제 다양한 컨텐츠가 이제 많이 제작되었거든요. 이제 목포시에서는 이 불꽃 같은 삶을 살았던 김우진 선생님을 기념하기 위해서 김우진 거리를 조성했대요.
돈도 명예도 사랑도 다 싫다.
자, 저희가 이렇게 오거리 문화센터에서부터 목포의 예술 이야기를 거쳐서 김우진 작가의 러브스토리까지 이야기를 나눠봤습니다. 역사적인 공간을 그대로 보존했기에 또 저희가 이런 이야기를 나눌 수 있는 시간을 가질 수 있는 것 같아요.
맞습니다.
네.
아픈 역사도 우리 아픈 역사예요. 역사지 않습니까? 폴란드 같은 경우에도 600만 명이 희생된 아우슈비츠도 약간 자기들의 역사로 지금 후세들에게 보여주자라고 남겼지 않습니까? 그래서 이거를 무조건 철거하기보다는 우리가 보존해서 우리 후손들이 판단하게 놔두는 것이 옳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네. 네. 네, 그리고 우리도 오래오래 기억을 해야 할 것 같습니다.
네.
자, 오늘 투어가 너무 재밌기도 했지만 사실 곳곳에서 이 수탈의 흔적이 남아있는 걸 보면서 아, 왜 이렇게 일본은 수탈에 대한 흔적들을 많이 남길 걸까라는 생각을 했거든요.
그렇죠. 개항 이후에 많은 일본인들이 넘어와서 목포에 정착을 합니다.
네.
그런데 이 이유를 알게 되면 왜 이렇게 많은 흔적을 남겼나라는 걸 알 수가 있는데 그 이유는 목포 건설 여행 2탄에서 알려드릴게요.
네. 네. 오늘이 다 끝이 아니군요.
아니야.
네.
당연하죠. 이제 목포에 이제 건설 얘기가 너무나도 많잖아요. 지금 반밖에 못했어요. 그래서 재밌는 이야기를 이제 다음 시간에 한번 찾아보는 걸로 하시죠.
좋습니다. 자, 그렇다면 다음 시간에 저희 목포 건설 여행 2탄으로 찾아뵐게요. 감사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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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댈 위해 마차를 준비했지. 마차 타고 꿈나라로 떠나볼까. 꿈나라는 별보다 따뜻하대. 별나라는 다음번에 가도록 해.